일정과 팀 어, 참가 접, 접수 팀이 저조해서 어, 계속 연기 연기 하다가 이렇게 그 십이월, 십일월 달에 하게 됐는데 어, 날짜를 잘못 잡았는지 오늘 굉장히 많이 춥습니다. 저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에, 에, 시니어 족구협회 교류전 에, 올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에, 개회사, 개회사를 우리 회장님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이거 갑자기 이렇게 조금 나아지나 싶었는데 오늘 좀 쌀쌀합니다. 그래도 뭐 아이스크림까지 저 뭐 따드시고 그러니까 날씨가 조금 덥긴 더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원래는 취소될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최이수 우겨갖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아주 그래도 다행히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금은 조정 없이 그대로 지급하겠습니다.
이야.
됐습니다. <laughs> 최영 씨도 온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안 왔나? 맞지? 최영 씨. 최영 씨? 나, 아니, 나 옆에 있었네. 이리 나와요, 빨리 나오세요.
아, 회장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이 상금은 이, 저, 참가협회 스물여덟 명입니다. 노인족구협회 임원분들이 스물여덟 명인데 십시일반해갖고 연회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회비를 가지고, 예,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 팀수는 저 반수도 안 나왔는데 뭐 적정 수준에, 예, 그래도 그냥 이왕 한 거니까, 예, 날씨도 추운데 고생하시고 그랬기 때문에, 예, 그대로 지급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임원님들 우선 소개, 감사 인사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리 수석부 회장님 앞으로 나오시죠. 자, 우리 수석부 회장님이 아주 굉장히 고생을 하셨는데 대표 인사 한마디 우선 하시고.
아, 추운데 고생 많이 하, 하시고 계시는데, 뭐 십이월 달에는 지금 뭐 하자는 사람들도 많고 이러는데, 그거는 뭐 회장님이 아마 또 돈을 조금 더 내시면은 또 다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오래 하시고, 자가 오늘 재밌게들 돌아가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이윤석 부회장님 인사 한마디 하시겠습니까?
반갑습니다. 이윤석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여기에 안 보이면 산에 가신 거로 알겠습니다. 항상 늘 같이 얼굴 좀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 건강이 여러분들 가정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그 옆에 또 최영 우리 이사님도 하고 같이 또 김남희 부회장님, 그냥, 그냥 인사만 하십시오. 체력 경례! 예, 그리고 우리, 에, 전 회장님이시죠. 고생하시다가 그냥 도망가셨는데 <laughs> 윤호근 회장님 인사 말씀 한번 하시죠.
아, 그럼 인사 한번 할게요. 반갑습니다.
네, 윤호근 회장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내년에는 저 씨비큐배가 열릴 수 있도록 우리 또 회장님한테 한번 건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소리에 따라서 아마 결정하실 것 같아요. 박수! 오케이입니까? 아, 오케이 됩니다. 상금이 백만 원입니다. 자, 우리 김동철 경기도 족구협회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또 대전, 대전시 족구협회장님 김동환 회장님이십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자, 강원, 강원도 김택진 회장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아, 다 건강. 우리 저 어디 가셔서 금방 계셨는데 저기 이천 장수
안에 춥다고 안 해드려요.
좀 참조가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야. 육십 대 선수.
송파호의 이시열 씨 어디 계십니까? 예, 아, 십만 원을 참조해 주셨네요. 아, 예, 나오셨어. 나 인사 한번 하시죠, 나오셔서.
아이고.
만나뵙게서 선후배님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죠. 예, 인사라도 한번 해주시죠. <laughs> 그 다음에, 아, 우리 성북, 저, 대족의 성북 족구협회장님이십니다. 아, 성, 성함이 난, 볼펜은, 아, 홍, 홍, 홍수연, 네네네, 회장님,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볼펜을 또 이렇게 참조해 주셨는데, 바카스하고, 예, 우리 저 회장님하고 통화를 하니까, 아이고, 칠십 대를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고맙다고 그래서 갖고, 아, 제가 굉장히 힘이 생겼습니다.
바카스하고 볼펜 스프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자꾸 운-, 운동장을 찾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윤석 우리 부회장님께서 나 사탕 못 봤는데 어디 갔어? 사탕.
사탕 저 안에 있습니다.
아이고, 왜 그걸 여기다 내놔야지.
내놨습니다. 내놨습니다.
사, 사탕도 있으니까 좀.
다, 다 드셨어요. 다.
그리고 라면은 어떻게 컵라면은 좀 도움이 됐습니까? 없습니까?
네, 잘 먹었습니다.
예. 아니 다음에는 큰 통을 해가지고 아주 라면을 직접 끓일까 해요. 그게 아주 그냥. 그래갖고 국물 좀 따뜻하게 먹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많이 좀 나와주시면 힘이 생겨서 더 동력을 받습니다. 자, 날씨가 추운 관계로, 예, 이 정도 하고.
예, 이것으로, 어, 그 시니어 족구협회, 예, 간략 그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그, 그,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어, 발표하겠습니다. 육십 대부.
저희가 거래하는 타이어 프로 송정점입니다. 송정점이고요. 사장님이 젊어요. 젊고 아주 좋습니다. 좋으시고 지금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 여기가 주소가 경항촌로 백삼십사, 신주소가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뭐 저희 거래처인데요. 여기서 많은 회원들이 오시면 아마 싸게 잘 해줄 겁니다. 차는 이렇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가 이렇습니다. 타이어 많이 있고요. 네, 타이어 프로는 금화, 한국, 뭐 각종 타이어 다 취급을 해요. 미쉐린도 하고 외국 타이어도 하고요. 자, 화장실 기계네요. 여기 사무실이죠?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
절대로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안녕하세요. 사무실이, 대기실이 좀 깔끔하시죠?
말씀드립니다. 의성군에 대한 핵심 사안은 항공물류, 정비산업단지이며
여러 명이 앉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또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 프라모델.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요. 귀여워요. 케이 나인 자주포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네요. 있고요. 지금
단 한 번도 의성군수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의성군민을 모독하고 폄하한 모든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텔레비전 켜져 있고요.
논란이 커지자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의성과 군위에 각각.